안녕하세요, 고인돌입니다. 어, 오늘은 어, 작년에 와, 들어왔던 산지 한번 와봤어요. 어, 오늘까지 하면 얼추 어, 이제 만나야 말이지만 어, 보낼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문영준님하고 이윤배님, 장영택님, 강원석님, 한상준님 그 주소를 아직 안 남겨 놓으셨어요. 어, 오늘 저녁 시간까지 해가지고 가급적이면 메시지 남겨주세요. 아니면 어, 의사가 없는 걸로 알고 어, 내일 오전에 저도 택배를 보내고 산지에 들어올 생각이라 그래서 좀 도와주시면 좋겠어요. 오늘 형님이 또 함께 산행하려고 같이 왔어요. 바다 풍경이 참 너무 예쁘네요. 이 산지는 엄청 들어가기가 어려워요. 너무 사철나무가 빽빽해 가지고. 그래서 아, 산지 안에서 한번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쪽이 작년에 제가 입변 개체 생강촉을 제법 묻어놨는데, 아, 다른 분이 먼저 와셨다 가신 것 같아요. 음, 내심 기대하고 왔는데, 아, 안타깝네요. 아, 잘 찾아봐야겠어요. 그래도 보시면 이쪽 산지들이, 엽성들이, 아, 이렇게 엄청 까랑까랑합니다. 다 입변 개체들이 해가지고. 아, 이제 일 년이 지나서 신화가 나왔을 거라 생각하고 왔는데 먼저 다 보고 가셨어요. 그래서 아, 진짜 제 마음 좋은 거 보내드리고 싶었는데 조금 허탈하네요. <laughs> 그래도 산이 제법 큰 산이기 때문에 한번 좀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 산을 오르락 내리락 했는데요. 저는 한 촉도 못 봤는데 형님이 생강촉이 있다고 와보라고 그래서. 어디 있어요?
요거는 반도 들어온 것 같아.
반성이 있다고요? 한번 봐볼게요.
요거, 요거, 요거 오리지널이야.
아, 네. 감사해요. 오, 엄청 좋은 입변인데요. 예, 형님 말씀대로 반성도 보이네요. 생강이면 좋겠어요. 예, 뿌리 좀 한번 확인 좀 해보도록 할게요. 좋아서 올라왔는데 아래에 발부가 여러 대가 있어요. 그래서 형님 간식 좀 먹고 이동하시죠. 좀 쉬었다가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생강이 아래에 튼튼하게 달려 있네요. 어, 생강은 떼서 묻어 놓고요. 어, 오늘 저하고 또 첫 인연을 맺은 친구 또 감사한 마음으로 여러분들께 보낼 수 있도록 할게요. 산이 너무 좋은 산지예요. 그래서 천천히 한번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동자묘들이 때로 모여 있는데요. 다 서성을 띄고 있어요. 근데 이 친구 하나가 병인지 앞뒤로 다 먹어가지고 있네요. 호가. 음, 한번 뿌리 상태랑 확인 좀 해보고요. 병반인지 한번 좀 가늠해 봐야 할 것 같아요. 아, 아쉽네요. 보니까 좀 더 크게 확대해 볼게요. 아, 어, 이렇게 예, 상체를 딱 배골 쪽에서 하단부 쪽에서 입어가지고 마치 무늬처럼 이렇게 들어왔네요. 아, 동자묘인데요. 예, 묻어놓고 가도록 할게요. 예, 두 번째 산주에서 그 엽성 좋은 한촉 만나고 소득이 없었어요. 그래서 지금 세 번째 산지로 들어왔고요. 내륙 쪽으로 조금 들어왔네요. 아까 바닷가에 가지고 어찌나 바다, 바람이 차갑던지, 음, 이쪽은 그래도 어, 산들이 바람을 잘 막아주고 해서 아주 따뜻하고 좋습니다. 이 친구가 마음에 드는데요. 아, 생강초기기를 빌어봐요. 한번 목대도 아주 좋고 해서 뿌리 좀 확인 좀 해보도록 할게요. 발붙여기에서 잘 묻어뒀고요. 오늘 생강촉 만나기 정말 어렵네요. 아, 형님도 <laughs> 오늘 아직까지는 한 촉도 못 만나네요. 그래서 따뜻하기도 하고 하니까 또 천천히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. 여기 나무 뿌리 안쪽에서 마음에 드는 친구를 만났어요. 아, 잎성도 좋고요. 아, 잎 끝도 처리가 괜찮아요. 그리고 아래 생강이 달려 있어 가지고 어, 탈수도 없이 뿌리도 아주 건강하네요. 아, 몇 시간 만에 <laughs> 만난지 모르겠어요. 어찌나 감사한지요. 이 친구도 음, 제 감사한 마음 담아서 어, 내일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 지금 중턱쯤 또 올라오니까 난초들이 제법 보이기 시작하네요. 아, 여기 지금 세 번째 산지 오도록 형님은 아직 한 촉도 못 만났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 위쪽으로 올라가셨는데 소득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자, 부지런히 좀 찾아보도록 할게요. 네, 이 친구도 생강촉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잎성도 좋고요. 떡잎이 아, 보세요. 안쪽으로 잘 예쁘게 오가져 들어와 가지고 어, 목대도 건강하고. 자, 뿌리 좀 한, 한번 확인 좀 해보도록 할게요. 아이고, 너무 예쁜 생강촉이네요.
오늘 얼추 음, 인원수에 맞춰 가지고 잘하면 될 것 같기도 해요. 어, 열심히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. 예, 이 친구 뿌리는 확인해 보지 않았는데요. 어, 이게 발부촉이 아니라 이 대째 이렇게 변화가 되어 돌아온 친구면 어, 한번 크게 기대해 봐도 괜찮을 친구인 것 같아요. 환엽변에 서성도 너무 예쁘게 들어와 있어요. 그래서 확인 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동자묘가 많네요. 진짜 기대되는 친구네요. 이 대째 이렇게 많이 발전돼 나온 게 올 신화는 정말 기대해 봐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아래쪽에서 형님이 또 몇 촉 만났다고 하네요. 변종원 개체를. 그래서 삼 일 동안 정말 미치듯이, 예, 산을 탔네요. 그리고 산 타면서 저도 많이, 예, 올 한 해의 계획에 대해서 다짐도 해보고, 음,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올 한 해는 더, 음, 산체에, 예, 한번 미쳐 보려고 해요. 그래서 미치면 이룬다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. 그래서 이 어차피 지금 산체에 제가 이제 몸을 담궜으니까, 음, 뭔가 한번 이뤄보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. 그래서 포기하지 않고, 음, 열심히 한번 달려볼게요. 음, 또 올 한 해 많이 힘 실어 주시고 또 좋은 친구들 만나면 또 여러분들한테 또 저렴하게 내놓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할게요. 그래서 여러분들 덕분에 삼 일 동안 참 많은 생각하고, 음, 그래서 의미 있는 새해 시작을, 음, 첫 발을 제가 내디딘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더없이 감사하고요. 어, 남은 연휴 시간 잘 보내주시고, 음, 수도권에는 또 뭐, 어, 한파주의보도 내린다고 하니까 항상 운전 조심하시고요. 네. 감사한 마음으로 내일 택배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할게요. 네. 감사합니다.